비키니를 입은 채로 이렇게 골아 떨어진 거죠. 제가 더우면 이불을 막 걷어차는 그런 습관이 있어요. 그래서 막 이불을 뻥뻥 걷어차서 대자로 이제 자고 있었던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웅크려 자다가 눈을 딱 떴는데 웬 모르는 남성의 <laughs> 뒷모습이 보이는 거예요. 실오라기 안 걸친 뒷모습에 금발 남성이 보이는 거예요. <laughs> 근데 그게 마리의 침대란 말이죠. 그래서 제가 어? 뭐지? 하면서 정신을 차리고 어? 어? 이러면서 봤는데 남성, 누가 봐도 남성의 몸이에요. 마리가 그렇게 우락부락한 몸은 아니니까. 그래서 어? 남자의 몸이네? 어? 뭐지? 왜 남자가 여기 있지? 이 생각을 이제 한 거죠. 그리고 이제 저를 이렇게 봤는데 아니 이거를 이것만 입고 지금 비키니 이것만 입고 잤잖아요. 그러니까 자면서 이게 이렇게 뒤틀려가지고 거의 한쪽이 다 노출이 된 상태인 거예요. 그러니까 <laughs> 자다가 막 뒤척거리고 이런다고 비키니가 이렇게 돌아가가지고 <laughs> 한쪽은 거의 다 내놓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헉! 이러면서 급하게 이렇게 후드집을 입었어요. 제 앞에 있는 앞에 1층에 그 친구가 눈을 이렇게 딱 뜬 거예요. 이렇게 했더니 걔가 응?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위를 봤어요. 근데 이제 모르는 남자의 뒷모습이 보이니까 그 친구도 이렇게 놀란 거죠. 저희가 소리는 못 내고 막 그 남자애가 알아서 뒤척거리면서 이렇게 앞으로 돌았어요. <laughs> 벌거벗은 몸으로 자고 있다가 이렇게 앞으로 돌면은 제가 그 앞판을 보게 되잖아요. 아, 이러면서 앞으로 돌았는데 저와 이제 눈이 이렇게 딱 마주친 거죠. 그래서 걔가 자기가 이제 알몸이니까 이러면서 이제 이불을 이렇게 가리더라고요. 그때 제가 아, 이게 아, 아니 진짜 괜찮다 이거야. 그래, 그 방에서 담배를 피건 방에서 뭐 술을 마시건 그래 그것까지 내가 참을게. 근데 남자를 데려오는 거는 좀 이거는 아니지 않나 이 생각이 이제 든 거예요. 그 남자애한테 야, 너 여기 오면 안 돼. 여기는 여자들 도미토리야. 그 남자애가 이렇게 두리번거리면서 이제 막 자신의 바지를 찾더니 그 바지를 이렇게 막 급하게 입고 그 이렇게 계단 그 2층 침대 계단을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. 걔가 막 신발도 신지도 않고 신발을 이렇게 손에 들고 막 급하게 나갔어요.